영어 12강에 13강입니까 이제? 아직 12강이죠. 감사합니다. 자, 12강의 5번 볼게요. 12강 5번. 자, 한번 봐봐봐. 그래서 뭐 소재나 이런 거 없이 그냥 바로 할 테니까 여러분이 답도 한번 같이 찾아보세요. 자, 비주얼 채널. 시각적 수단. 자, 채널의 기본 뜻은 해협이죠. 물길, 바닷길. 그래서 방법, 경로, 수단이란 뜻이 있습니다. 뭐라고? 채널은 자, 시각적 경로예요. 말과 음악의 시각적 경로예요. 그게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공연자의 감정적 의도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해되니? 좀만 더 볼까요? 자, 그게 once thought. 옛날에는 생각되어졌었어요. 뭐가요? that절이 신체적 위치가 암호화한다. 암호로 만든다. Encode. 감정적 상태를 암호화한다. While 반면에 움직임이, 동작은요, 오로지 암호화한다. 그 상태의 정도를. 이 말이 이해되니? 혹시나 이 말이 조금 이해 안 됐더라도 뭡니까? 옛날에 그랬대. 보통 옛날엔 이랬었습니다 라는 건 뭐예요? 지금 아니에요 이거잖아. 그죠? 이해볼까? 근데 최근 연구가, 그쵸? 왜 굳이 최근 연구니 옛날 거에 대해서 아니라는 거잖아. 보여주는 게 뭐냐면요. Adding movement to presentation. 표현에다가 presentation 발표니까요. 드러내는 거니까요. 표현에다가 움직임을 추가하는 것은요. Add cues. 단서를 추가해 주던데 감정적 상태에 대한 단서를 추가해 주던데 이 정도 이해되니? 그럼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뭡니까? 지금 현재 어떤 신체 포지션은 뭐라고? 자세? 자세에다가 움직임, 동작을 더하면 감정적인 부분이 더 잘 드러난다 요거잖아. 똑같이 됐습니까? 옛날에는 아니라고 약간 별개이거나 아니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래서 비교해 볼까요? 역동적인 걸 정적인 발표랑. 이해되니? 다시 단어 역동적인, static, 정적인. 자, 역동적인 그걸 정적인 발표다. 그러니까 역동적 발표겠죠, 이것도. 역동적 발표를 정적인 발표랑 비교해 보는 거예요. 감정적, 아, 우리 저번에 제가 단어 정리했던 거. 귀인.
귀인이란 말 잘 안 쓰다 그랬죠, 우리? 탓 돌리기, 원인 돌리기 이렇게 좀 약간 없어 보이는 표현이지만 이렇게 씁시다. 이야기는 이게 훨씬 더 편하잖아. 그지? 귀인, 뭐 있어 보이는데 뭐라고요, 그죠? 난 우리가 아는 귀인은 동쪽에서 나타나는 것밖에 모른다니까. 그래서 <laughs> 우리의 오늘의 운세에서 귀인이 동쪽에서 나타난다 이거잖아. 귀한 사람이잖아, 그거는. 그 말고 감정적인 탓 돌리기는, 그죠?
기여는 뭐예요?
Contribution. 그 같은 맥락조에서 나온 단어긴 하죠. 기여도 뭔가 주는 거잖아. 그죠? 이것도 원인을 주는 거야. 자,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더. 감정의 탓 돌리기는요, 더 정확하다고요. 어디에서? 역동적 발표에서. 역동적인 거에서 감정이 더 잘 드러난다고. 동작이 들어가야 감정이 잘 드러난다고. 됐습니까? 아니, 탓 돌리기가 기회보다 위에 있어요. 정적인 조건에서의. 말 좀 어색합니까? 말 살짝 바꿀까요? 기회라는 뜻도 있지만 가능성이라는 뜻도 있죠. 수학적으로는 확률이라고도 합니다. 자, 가능성이라고 저는 할게요. 해설지는 확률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정적인 상태에서의 가능성보다 더 위에 있어요. 그런 반면에 정확한 감정과 함께 더 자주 부정확한 것보다는 더 자주 선택되는 정확한 감정과 함께 동작 추가가요, 도와줍니다. 이러한 탓 돌리기를 refine, 정제하는 것, 개선시키는 것. 그리고 구별하는 거예요. 감정을 공유된 신체적 포지션, 자세와 공유하는 것. 그거를 구별시켜준대요. 그래서 말 조금 어렵죠, 이 아이는? 4번. 자, as such는 단어처럼 외우세요. 우리 such as는 자주 본 편인데 as such는 그렇게 많이 못 봤죠. 그 결과. 그래서. 종종 나옵니다. 이렇게. 문장 마지막에 붙기도 해요. 그래서 문장 제일 앞에서 그래서 많은 훈련된 가수들은요, 특히 클래식 장르에서 그런데요. Are instructed, 지시받아요. 이러한 움직임의 범위를 limit, 제한하도록 지시받아요. 가능한 한 많이 제한해야 되는데 뭐 하는 동안? 공연하는 동안. For example, 예를 들면요. 행복하고 화가 난 장면 두 개 다는 올라간 팔을 포함하거든요. 그죠? 행복한 장면에서도 그렇고 화가 난 장면에서도 그렇고 팔이 올라가. 그치? 근데 그 동작에 올라간 팔의 동작의 성질이 품질이 그 두 감정을 구별시켜줘요.
자, 최대한 정리는 조금 적게 하고 내용 위주로만 해봤거든요. 답은 몇 번이니? 4번이죠. 그죠? 갑자기, 그죠? 전반적으로 무슨 내용이에요? 어떤 자세나 감정을 드러내는 데는 동작이 필요하다 이거잖아. 근데 4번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그들의 움직임의 범위를 limit, 제한시켜야 된다며. 제한시키면 안 되죠. 우리 더 높게 만들어야 되니까. 되니? 그래서 이제 8등계 요 앞에 거의 예문이었고, 요거는 요 마지막 거 빈칸을 하자면요. 내신용 정도로 요 부분 빈칸 처리 좀 할게요. 요만큼 내 마음 쳐주이소. 그래서 내신용으로 주제나 빈칸 정도로 내기 딱 좋아. 네. 그래서 주제로는 뭐였겠습니까? 정서의 상태를 표현하는 동작 해놨거든. 정서의 상태를 표현한다라는 건 여기서 전체적으로 봤을 땐 강조한다 해도 좋죠. 동작. 그러니까 자세로도 어느 정도로 나타낼 수는 있지만 그걸 좀 더 강화해 줄 수 있는 게, 좀 더 강하게 표현하는 게 동작적인 부분이에요. 저기 정서 귀인 해놨었네, 그러고 보니까. 요 해놨는데 정서의 원인을 인지하는 거. 인지보다는 그죠? 사실 돌리는 거죠. 어쨌든 일단.